우리 함께 꿈을 이루어보.
내 이름은 아라. 사실 나는 엔젤의 가장 친한 친구 사이야. 히어츠 코리아. 프리채널에 어서와. 인증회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은 비스듬하게 스캔해줘. 축하해. 축하해. 고맙습니다. 예! 해냈구나. 고맙습니다.
프리채널은 대단해. 즐거운 라이브가 있고 반짝이는 무대. 아주 아주 멋져.
티아츠 코리아. 프리채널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버튼을. 예! 와!
음, 어떻게 하지? 이런 이런, 한번 들어줄래? 가자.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 올 프렌즈 채널! 채널 시작합니다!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시간들이
정말로 두근두근해 넘치는 매력. 오늘은 어떤 곡으로 플레이할까?
마음에 작게 자라난 꿈망울 하나가 지금 여기 피어나.
어려움 결정! 와, 열심히 할게. 오늘도 프리채널 시작할게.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프리티켓 이외에 다른 것으로 코디할 때는 초록 혹은 파랑 버튼을 눌러서 멀티 스캐너로 바꿔줘. 일루미너스 코디! 일루미너스 코디! 일루미너스 코디! 귀여워! 베스트 샷 아이템!
이 코디로 결정할 거야? 코디네이트 결정! 프리에그 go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change start! 와! 반짝반짝 빛나는 special 일루미너스 코디! 다섯, 여섯, 카르보, 일곱, 여덟, 나라. 생글생글 라이브 모두에게 전해줄게. 모두의 마음을 담아 해피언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오늘 밤 달빛이 스며드는 문 앞에서 우리 둘만의 비밀스런 시간을 보내죠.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자, 나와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사랑의 정원으로. The Secret Garden,
예!
oh the Secret Garden.
Free egg catch 도전! 요!
저 시계 종소리가 열두 번이나 울렸으니 착한 아이는 잠에 들 시간.
캐치 대성공! Free egg catch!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하지만 당신은 눈을 뜨지. 왜냐면 분명히 전해졌으니 내가 보낸 작은 초대장이 우리 둘만의 비밀 가득한 정원에 당신만을 초대했던 약속의 문 열어볼까?
좋아요. Free egg catch 간다. 아슬아슬 캐치 캐치! Perfect catch! 찬란하게 언제나 나이트 일루미네이션.
더는 미룰 수 없어.
예! 계속해서 신나게!
마뜸에 작게 자라난 꽃망울 하나가 지금 여기 피어나 아, 숨 막히도록 아름다운 그 사랑의 장미. 시려진 꽃이여 그러나 그건 환상 속의 모습일 뿐 다시는 오지 않을 거짓돼 꿈이야. 라라 라라 라라라라라라. 나의 장미를 시들지 않게 할 거야. The Secret Garden,
Free egg catch! Catch! Nice catch! Perfect catch!
oh the Secret Garden.
가자! 반짝이는 final 일루미너스 핑!
이건 비밀입니다.
모두 고마워!
좋아요가 가득! 너무 멋져!
도전! 가자!
뿅뿅 프리에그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오! 예! 빙글 설정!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설정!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프리채널 일루미너스 레어! 한 번 더! 미라클 룰렛을 끝냈어. 뿅뿅 프리에그 룰렛 종료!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소개할게. 짝! 쭈! 고맙습니다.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럭키! 예, 야! 와, 대단해! 칠월 십이일은 내 생일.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프레젠트 박스로 보냈어. 프레젠트 박스로 보내. 프레젠트 박스로 프레젠트 박스로 보냈어. 프리 채널을 해보고 싶어? 그렇다면 다이아에게 맡겨줘. 프리 채널 아이돌! 함께 해보자. 프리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야! 예! 짜자자! 짠! 프리티켓 모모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또 함께 놀자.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